네, 안녕하세요. 한서진의 코인뉴스. 오늘도 새로운 소식 들고 찾아왔습니다. 자, 오늘 시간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무브먼트인데요. 일단 지금 현재 영 점 일오 퍼센트 정도 미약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이 뭐 등락도 등락이지만 지금 거래량 자체가 거의 터지질 않고 있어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 현재 이 무브먼트 앞으로 좀 어떤 식으로 잡아나가면 좋을지 갈피가 좀 잘 안 잡히시는 그런 상황이실 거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. 자, 그런데 일단 지금 이 무브먼트 관련해서 제가 오늘 또 새롭게 입수한 소식이 있다 보니 좀 급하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. 자, 지금 일단 해당 내용에 따라서 이 무브먼트 다시 한번 삼백오십 원에서 사백 원대 구간까지는 충분히 일 차적으로 가질 수 있다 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 자리에서 또 충분히 지지가 잡힌다라고 한다면 최종적으로 이 육백 원대, 칠백 원대, 자, 이 자리까지도 충분히 보낼 수 있는 그런 내용인 만큼, 자, 오늘 이 무브먼트의 호재 사항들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거고요. 오늘 현재 이 내용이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또 크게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, 자, 오늘 시청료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일단 제가 안내사항 먼저 한 가지 좀 드리고 넘어가자면, 일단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 지금 현재 이 코인 시장에서 이 코인 자체를 좀 쉽고 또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이 무브먼트뿐만 아니라 제가 매일의 급등 종목들 또한 같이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. 뭐 묵혀놓고 이럴 필요 없이 당일날 바로바로 좀 수익화를 할 수 있는 종목들, 바로 좀 현금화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제 유튜브 최초로 매일매일 빠짐없이 이렇게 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. 받아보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남기시거나 아래 번호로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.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제가 매일매일 문자로도 발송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당일날 급등 나올 종목 열 시 십팔 분에 카이버 네트워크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가 바닥자리 칠백이십사 원 같이 잡아드렸고, 잠깐 차트를 보게 됐을 때 열 시 십팔 분부터 열한 시 사 분까지 정확하게 십칠 점 삼칠 퍼센트 상승을 해줬습니다. 그러니까 천만 원만 들어가셨어도 백칠십만 원 그냥 버신 겁니다. 그러니까 코인은 좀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당일날 어떤 세력들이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당일 급등 나올 종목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드가 얼마가 있으시던 간에 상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오히려 소액이신 분들은 조금 더 공격적으로 불려나갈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최대한 이런 종목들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라는 차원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꾸준히 좀 올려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영상 더보기란 링크나 아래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. 당장 내일부터라도 바로 이런 급등 정보 빠짐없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한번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무브먼트 이야기를 좀 이어나가 보자면, 일단 지금 이 가격 자체를 재단 쪽에서 좀 주체적으로 끌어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게 지금 현재 포인트인데, 그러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게 단순히 매집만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매집 이후에 소각까지도 좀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게 지금 현재 핵심입니다. 그러니까 이 무브 같은 경우에는 이 재단 쪽에서 들고 있는 이 lockup 물량들이 수량이 꽤나 되죠. 자, 그러면서 매집 이후에 lockup 해제 시기 맞춰서 펌핑. 자, 그리고 이 lockup 이후로는 최종적으로 소각까지도. 자, 이 소각 같은 경우에는 토큰을 아예 그냥 못 쓰는 지갑에다 이체시켜서 없애버리는, 그러니까 아예 없애버리는 그런 행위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사이클을 통해서 좀 확실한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재료가 지금 현재 좀 세팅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자, 제가 오늘자로 확인한 이 재단 측의 공식 문서인데요. 제가 십 년 가까이 이 거래소 리서치 센터들과 협력을 하면서 진짜 수많은 자료들을 봐왔지만 이렇게 재단 측에서 입수가 된 정보들만큼은 거의 틀리는 경우가 없습니다. 구십 퍼센트 이상 좀 확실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, 현재 일단 보시면 해당 문서에는 재단의 매집 일정, 그리고 토큰 소각 일정들과 수량들까지 좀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었는데, 게다가 가장 중요한 이번 삼 분기 매도 목표가와 매도 날짜가 시간 단위까지 픽스가 된 걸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일정들을 좀 잘만 참고해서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이런 수익 구간들을 좀 편하게 가져갈 수 있다. 그러니까 다른 건 다 모르겠지만 이 종목만큼은 우리가 답안지 보면서 시험을 치는 느낌으로 좀 흐름을 가져갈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코인 시장에서 이런 식으로 시세 조작이 들어오는 경우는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. 다들 아실만한 솔레이어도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준 뒤 이 lockup 해제 일자를 기준으로 큰 폭의 하락 구간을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또한 사월 십팔일자에 이십 퍼센트 가까운 lockup 물량이 풀려 나오면서 이 시세 부양 단 칠 일 만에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 구간이 나와줬죠. 자, 그 이후로는 똑같습니다. 매도 시점 이후로는 이런 식의 하락, 이런 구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솔레이어도 마찬가지죠. 사백 퍼센트 가까운 이런 상승 구간을 보여준 뒤에 단 삼 일 만에 이런 급격한 수직 하락을 보여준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, 이 구조를 이용하면 우리가 좀 안전하게 이런 급등 구간을, 이런 구간들을 좀 잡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다만 해당 내용들이 엠바고 사항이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상에서는 공개적으로 언급을 할 수 없다 보니 이렇게 좀 중요한 부분들만 미리 좀 가려놓은 그런 상태인데요. 자, 그렇다라고 해서 제가 절대로 자랑을 뭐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께는 당연히 이 부분 전부 무료로 그대로 투명하게 공유를 드리도록 할 거고요. 그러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가감없이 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연락처나 영상 더보기란 링크 통해서 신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가감없이 그대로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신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고요. 제가 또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현재 차트로만 매매하는 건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손실보기 딱 좋은 그런 장이기 때문에 절대 차트로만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지금 장에서는 이런 세력들 정보가 바탕이 되어야만 좀 수익과 직결이 될 수 있다라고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조금이라도 확인하기 편하시라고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파란색 글씨에 링크를 하나 넣어뒀습니다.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문자 페이지가 뜨기 때문에 거기다가 신이라고 한 글자 남기시면 좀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근데 또 나는 이런 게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 한 분이라도 더 이 매매하시는데 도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에서 제가 감사의 선물로 여러분들 단돈 십만 원으로 큰 수익도 가져가실 수 있는 히든 종목 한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. 여러분들 천 퍼센트 상승한 마가, 이천 퍼센트 상승한 페페, 육만 퍼센트 올랐던 심스코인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? 코인계의 마이더스의 손 아서 헤이즈, 이천이십오 년 밈코인 슈퍼사이클로 억만장자가 대거 생겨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했던 이 무라드 마흐무도프 등 인플루언서들 뿐만 아니라 잡기만 하면 바이낸스에 상장부터 시켜버리는 세계에서 가장 큰 조직 마켓메이커 윈터뮤트부터 디더블유에프랩스 같은 다른 마켓메이커들까지 이런 식으로 주 세력들과 엮이면서 폭등을 하게 됐다라는 겁니다. 실제로 지금은 이렇게 엮이기만 해도 천 퍼센트가 문제가 아니라 이천 퍼센트, 삼천 퍼센트는 그냥 쏘아올리는 그런 시장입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이 윈터뮤트뿐만 아니라 아서 헤이즈부터 도널드 트럼프까지 지속적으로 자금을 넘기는 이 공엑스에프 팔구로 시작하는 특정 hot wallet 주소를 발견을 했고, 이 지갑 주소를 추적을 해보니 무려 십칠억 달러, 한화 기준으로 이 점 오조의 자산가치를 보유 중인 대형 세력들의 지갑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해당 지갑은 딱 열 개의 코인만을 보유 중인 그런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고 있었는데, 이 중에서 이미 두 종목은 각각 백이십만 프로, 사십사만 프로 이상 랠리가 진행 중인 상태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, 여러분들. 백이십만 프로면 만 이천 배, 만 원만 매수했어도 일억 이천만 원이 되는 그런 미친 상승률입니다. 게다가 이 지갑의 히스토리를 보게 되면 이 매집 총량 순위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다음 랠리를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번 출발시키면 적어도 사백 퍼센트 이상 오백 퍼센트 가까이 띄우는 일종의 타겟 작전을 진행 중인 그런 세력들이라는 건데, 현재 이미 열 종목 중에서 두 종목은 출발을 시킨 상태지만 나머지 여덟 가지 종목은 아직 바닥에서 천천히 매집 중인 그런 상태입니다. 자, 보시면 영 퍼센트, 영 퍼센트, 마이너스 오 퍼센트, 마이너스 삼 퍼센트. 그러니까 이 세력들의 평단 기준으로도 아직 완전히 바닥 저점에 있기 때문에 현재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그런 종목들입니다. 그러니까 물론 이 종목들 중에 어떤 종목들이 백만 프로, 사십만 프로 가게 될 대장인지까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순차적으로 사백 퍼센트 이상 랠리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라는 점은 확실한 거죠. 자, 다음 순서는 물량 순서대로 이 세 번째 종목 늦어도 두 달 내로 출발할 거다 라고 좀 보여지는데, 이 중에서 정말 한 종목만 잘 건진다 하더라도, 그러니까 뭐 사십만 프로까지는 아니겠지만 십만 프로 정도만 가준다 하더라도 만 원이 천만 원, 십만 원만 들어가도 일억이 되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어차피 이런 종목들은요, 여러분, 출발하기 전에 세력들의 밀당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한두 달 묻어놔도 별 타격이 없는 그런 소액으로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. 그러니까 욕심내서 큰 금액 넣어봤자 돈 급해지면 빼게 되고 이 정도 수익까지 들고 가지도 못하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만 원, 십만 원만 들어가도 충분한 그런 종목들이고요. 어디까지나 no risk high return. 그러니까 만 원이면 천만 원이고 십만 원이면 일억, 백만 원이면 십억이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력에 맞춰서 없어도 되는 금액 정도로 매수를 하시면 되고, 이 종목들은 대형 세력들의 은닉 지갑인 만큼 제 유튜브 상에서 직접 언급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팔일이구 구육이사 이 번호로 완청 인증 문구 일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완청자 분들께만 따로 종목명 그리고 매수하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당장 매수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종목명만큼은 꼭 좀 확인을 해두셨으면 좋겠고요. 이런 기회를 또 놓치게 되면 앞으로 지금 같은 투자 생활이 이어질 뿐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없어도 되는 만 원, 이만 원 이 금액을 가지고 이 코인 시장 졸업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가져가실지 아니면 커피 한 잔, 술 한 잔 사 먹는데 사용하실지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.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이 코인은 더더욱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는 정보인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보답으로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